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윌비스 한림법학원에서 7급 경제학 강의를 맡고 있는 박태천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이제 경제학을 전공하고 바로 그 이 수험 경제학 쪽으로 강의를 쭉 해왔습니다. 지금 7급 경제학뿐만 아니라 뭐 감정평가사라든지 공인노무사, 뭐 보험계리사 경제학, 하여튼 우리 객관식 경제학들 이쪽으로 다른 데서도 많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객관식 경제학으로서는 뭐 몇십 년 동안 이게 강의를 쭉 한 길로 해왔기 때문에 하여튼 뭐 좀 제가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잠깐 시간 내에서 우리 이제 2024년 대비 7급 경제학 커리큘럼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그리고 이제 경제학의 효율적 학습 방법, 어떻게 공부해야 효율적으로 고득점을 할 수 있을까, 이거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리큘럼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우리 학원에서는 총 5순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순환, 5분 동안에 순환을 하게 됩니다. 자, 1순환은 이제 거의 뭐 입문자를, 경제학 입문자를 대상으로 해서 초급자나 입문자를 대상으로 해서 하는 기본 이론 강의입니다. 1순환. 요 교재는 우리 제 기본서가 있습니다. 교재는 이제 기본서하고 기본서 갖고 합니다. 교재. 여기서 가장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그런 이론들, 용어들, 이제 뭐 경제학 원론의 전체 한 80%, 90%는 강의를 합니다. 하고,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객관식 문제를 풀잖아요. 그래서 1순환부터 이 기본 이론에서 강의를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좀 더 이해하도록 복습 객관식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또 풀게 하고 또 복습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 자료는 우리 자료로 프린트로 이렇게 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기본서 교재만 갖고 계시면 됩니다. 1순환을 들을 때는 주요 문제, 복습 문제죠. 복습 문제를 진도별로 그 전날 강의하고 강의 들었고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복습 문제, 아주 기본적인 문제죠. 뭐 고난도, 고급 난도의 문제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핵심적인 문제, 몇 문제를 이렇게 또 나눠드리고 여러분들이 풀게 해서 또 복습시켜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어느 순환이나 문제는 항상 결부됩니다.
어차피 우리 공략은 객관식 문제풀이잖아요. 그래서 이 기본 이론 처음부터 문제를 또 가지고 복습합니다. 이게 1순환의 내용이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대부분의 이론은 강의를 하는데 좀 그 출제 가능성이 낮고, 출제 가능성이 낮은 건 아예 강의를 안 하죠. 제가 이거는 7급에서 출제 가능성이 높다 낮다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제 가능성이 낮은 건 아예 빼버립니다. 근데 출제 가능성이 높은데 좀 고급 난도라든지 아주 응용 이론, 좀 복잡한 이론, 그런 거는 기본 이론에서는 물론 생략하죠. 그거는 요 다음 이순환에서 하기 위해서 그거는 생략하고 이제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 용어들을 쭉 강의를 합니다. 물론 이제 미시, 거시, 국제경제 다 하긴 해요. 근데 그 각 분야별로 좀 고급 난도, 응용이 아주 깊이 응용된 그런 이론은 좀 생략을 하고 이렇게 강의를 합니다. 물론 출제 가능성 높은데 고급 난도, 응용 이론들 그런 거는 빼놓고 이제 기본적인 이론들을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순환으로 넘어가죠. 이순환에서는 이제 역시 교재는, 이순환도 교재는 그대로 기본서입니다. 이순환도 기본서 그대로 갖고 합니다. 다음에 이제 여기 여러 가지 문제들, 기출 문제도 이제 봅니다. 기출 문제가 제일 좋은 그 정보를 알 수 있는 문제들이죠. 그래서 또 진도별로 강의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공부하신 부분에 대해서 기출 문제를 선별해서 모의고사로 해서 이렇게 또 기출 모의고사. 이 모의고사라든지 이런 거는 문제는 거의 복습용으로 이렇게 본다는 거죠. 자료. 그러나 이제 기본서는, 기본 교재는 기본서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심화 그 1순환에서 했던 기본 이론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또 합니다. 근데 이제 1순환에서 공부한 기본 이론은 요약해서 짧게 핵심만 이렇게 1순환에서 강의했던 기본 이론을 핵심으로 요약해서 강의를 하고요. 기본 이론 아주 핵심 요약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1순환에서 넘긴 거 있죠. 그 출제 가능성이 높은데 고급 난도, 아주 응용 수준이 높은 이론들, 그야말로 심화 이론, 응용이론, 심화 응용이론들, 물론 출제 가능성이 낮은 거는 다 빼버립니다. 출제 가능성이 높은 것만, 출제 가능성이 높은 심화이론과 응용이론을 강의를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심화이론, 응용이론 처음 하는 거지만 기본 1순환에서 했던 기본이론을 또 요약해 드립니다. 반복 의미죠. 반복. 우리가 경제학은 여러분 잘 아다시피 방대하죠. 미시, 거시, 국제경제학. 방대합니다. 이 방대한 내용을 불과 우리 몇 개월 만에 공부를 하고 7급 경제학의 점수를 고득점을 따려면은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물론 다 하는 게 아니라 출제 가능성 높은 이론. 그러니까 순환이 가면 갈수록 범위를 자꾸 좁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계속 반복하는 거죠. 그것만이 우리 짧은 기간 동안에 이 방대한 경제학을 또 어려운 이 경제학을 정복을 하여 우리 7급 경제학은 고득점을 따야 되죠. 고득점에 이때 고득점은 80점 이상을 따야 됩니다. 그래야 합격이 됩니다. 보통 그 7급의 합격 카트라인이 뭐 문제 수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80점에서 한 85점 사이 이렇게 본다면 그 경제학은 한 80점 이상 따야 됩니다. 고득점을. 그러니까 계속 반복을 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2순환에서 1순환 했던 기본 이론을 다시 한번 요약 강의를 하고요. 그 다음 이제 1순환에 안 했던 출제 가능성 높은 심화 고급 난도의 심화 응용 이론을 강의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문제도 복습용으로 기출 문제를 통해서 이제 그 관련 기출 문제를 좀, 이거는 좀 난이도가 좀 높은 기출 문제겠죠. 우리 1순환 때 문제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고요. 2순환 때는 심화 이론이니까 당연히 이 기출 문제도 좀 심도 있는 그런 기출 문제를 통해서 모의고사를 통해서 또 항상 문제는 제가 다 풀어드리고, 예를 들어 먼저 풀어보시고 또 제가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해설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2중, 3중, 4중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3순환은 또 합니다. 여기 3순환이 뒤로 가야 되죠. 3순환에서는 역시 교재가, 이 3순환도 이제 교재가 역시 기본서입니다. 기본 교재는 기본서. 요 안에 다 내용이 다 있거든요. 기본서 안에. 여기는 전 범위를, 그러니까 기본이 아주 이제 기본적인 이론 외에 심화 응용 이론까지 전부 다 전 이론을 미시, 거시, 국제 통틀어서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이론들이 좀 많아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출제 가능성 높은 이론들만 이야기합니다. 전 이론을, 출제 가능성 높은 전 이론을 또 핵심 강의를 합니다. 핵심 요약 강의를 합니다. 어쩌면 이 3순환은 1순환과 2순환 강의를 더 압축시켜서 이렇게 모아서 1순환, 2순환을 다 포함하는 강의라고 보면 되죠. 그러니까 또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예. 그 역시 문제 또 있습니다. 그 기출 선별 또 신작 모의고사라는 거는 기출 문제 말고 또 우리 출제 예상 다른 문제들입니다. 그런 걸 통해서 또 복습 또 합니다. 여기 이제 3순환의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4순환은 실제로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문제풀이를 집중으로 하는 겁니다. 이제 3순환까지 해서 이론은 어느 정도 이제 터득이 됐잖아요. 그 다음에 4순환에서는 보다 다양한 문제, 우리 기출 문제뿐만 아니라 또 다른 우리 객관식 경제학 시험이 많잖아요. 공인회계사, 감정평가사, 뭐 보험계리사 등등 다른 뭐 우리 국회 8급 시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다른 데 객관식 경제학 시험 문제들도 다양하게 접해보는 거죠. 그게 사순환입니다. 본격적인 문제풀이반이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교재가 제가 문제집이 따로 있습니다. 객관식 문제집이 따로 있어요. 이건 이제 교재가 달라지죠. 객관식 문제집을 통해서 요 문제집 안에는 우리 7급 기출문제 뿐만 아니라 다른 시험의 기출문제, 그 다음에 출제 예상 문제들이 다 수록되어 있습니다. 요걸 통해서 이제 쭉 풀면서 여기도 문제만 막 푸는 게 아니고요. 또 문제를 풀면서 그 문제의 배경 이론, 물론 1순환, 2순환, 3순환에서 다 한 이론이죠. 근데 이제 이거는 직접 문제를 풀면서 그 관련 문제의 배경 이론들을, 이 배경 이론들을 또 요약 정리를 합니다. 또 요약 정리를 하고 또 문제를 풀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요 사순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순환이 거의 이제 마지막 마무리잖아요. 그죠? 요 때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순환 때가. 사순환 때 이제 이 문제풀이반, 본격적인 문제풀이반이라 하지만 문제만 집중으로 푸는 게 아니고요. 그 배경 이론 있죠. 이론을 요약 정리해 드리니까 완전 이론 다지기, 이제 이때까지 공부한 이론들을, 뭐 흩어져 있는 이론들을 완전히 내 것으로 소화시키는 이론 다지기도 하고요.
이론 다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을 요 객관식 문제집에 수록되어 있는 여러 다양한 문제를 푸는 기술을 습득하고 훈련까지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론을 완전히 이해했다고 해서 그거를 객관식 문제로 이렇게 냈을 때 또 이 답을 찾기가 굉장히 힘든 경우가, 그러니까 이론하고 문제하고 이렇게 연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그것도 연결해주는 그 작업까지 사순환에서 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딱 보면, 아, 요거는 내가 공부한 이 A라는 이론에서 출제가 됐구나. 그리고 이 문제는 어떻게 답을 찾아낸다. 이런 기술이 있어요. 객관식 문제는 약간 기술이 필요합니다. 아, 그죠? 그런 기술이나 이런 거를 습득하고 또 훈련을 해야 된다. 훈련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1분에 한 문제를 풀어요. 그럼 우리 7급은 경제학은 지금 국가직은 25문제니까 25분에 25문제를 풀어내야 된다. 그만큼 빨리 풀어야 돼요. 그걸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훈련입니다. 숙달 훈련입니다. 그것만이 빨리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이론도 완벽히 다지기 하고요. 더 이상 이제 이론 공부 안 해도 될 만큼 이론 다지기 하고, 그 다음에 이 객관식 문제집에서 우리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그 다양한 문제들을 접해보고 또 그것을 어떻게 푸는지 기술을 빨리 푸는 기술을 습득하고 또 훈련하는 과정입니다. 사순환이. 그래서 사순환이 아주 중요하죠. 그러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사순환까지 거의 끝이야. 그리고 이제 오순환은 우리가 이제 동형 모의고사죠. 여기 이제 마무리 점검이죠. 실전처럼 해서 이제 전 범위로 25문제씩 이렇게 모의고사를 내서 딱 주어진 시간 내에 이제 풀어보는 이런 훈련을 하는 거죠. 그냥 실전 훈련이죠. 여기가 시험장이라 생각하시고 여기서 딱 이제 우리가 25분, 5분이 아니라 우리 답을 이렇게 표시하는 시간도 한 5분 있어야 되니까 우리 경제학 25문제를 20분 내에 풀어내는 거. 어떤 거는 제끼고 어떤 거는 풀고 이런 훈련을 자꾸 하는 겁니다. 실전 훈련을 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거 총 8회를 합니다. 8회 동안 이제 동행 모의고사를 가지고 계속 훈련하는 거죠. 이 5순환도 여러분들이 뭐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요, 이렇게 강의를, 수험생들 강의를 해보고 모니터링 해보면, 다 아는데 그 실전 시험장에 가서 당황을 하고 긴장을 해서 아는 것도 못 풀어내는, 그리고 시간 내에 답을 적지 못하는 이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 얼마나 아깝습니까? 다 공부하고 왔는데 또 아는 문제인데도 풀지 못하고 답을 찍지 못한다는 것은 아주 그 애석한 일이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이제 안정적으로 부담 없게 긴장하지 않고 이렇게 싹 풀어낼 수 있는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이 8번이나 우리가 계속 실전 모의고사를 훈련하는 과정이 5순환입니다. 그 5순환 이제 진짜 실전 훈련이고 4순환까지 완전히 마무리해야 됩니다. 마무리하는 게 4순환까지 끝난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5순환을 거쳐서 이제 시험장에 가시면 되는데, 그 외에 이제 몇 가지 더 말씀드리면, 우리 올해도 우리 7급 수험생들이 1차 시험 있죠. PSAT. PSAT를 치르고, 이 전공 과목에 들어오는 시간이 좀 너무 늦게 들어왔어요. 1차 시험 PSAT 시험 치르고 한 달, 두 달 좀 여유를 두고 그 다음에 전공 과목 공부에 들어오니까 시험 칠 때까지 조금 늦어요. 그래서 그거 좀 일찍 들어오신 들 보니까 올해 시험에 좀 점수가 높았고요. 좀 늦게 시작하는 분들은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그 내년에도 1차 PSAT를 치고요. 바로 전공 이 네 과목 전공 공부로 바로 들어오는 게 훨씬 고득점을 따는 데 유용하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경제학은 이제 어떻게 출제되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학습하는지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경제학은 이제 미시가 있고요, 거시가 있고 국제경제학이 있거든요. 요새 이제 최근에 출제를 보니까 반반 나옵니다. 미시 반, 거시 국제 합쳐서 반 이렇게 나와요. 물론 이제 13문제, 12문제, 아니면 13문제 나오고 이게 12문제 나오고, 아니면 뭐 반대로 여기서 한 12문제 나오고 여기서 13문제 나오고, 하여튼 이렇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반반 이리 보면 됩니다. 반반. 그런데 우리가 수업 객관적으로 수험 공부를 할 때는 이 거시국제가 미시경제보다는 객관적으로 절대적으로 학습 분량이 적습니다. 학습 분량으로 보면 미시경제학이 60%, 우리 총재 객관식 경제학 공부를 하려면 전체를 경제학 원론을 전체 100%로 봤을 때 절대적 학습 분량이요, 미시경제학이 내용이 많아요. 이 미시경제학 쪽에 내용이 많아서 한 60% 되고요. 거시국제를 합쳐도 40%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문제는 반반이 나오잖아요. 문제는 반반. 그러면 어디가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거시국제 쪽이 더 효율적이죠. 학습 분량은 40%밖에 안 되는데 문제는 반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우리 경제학 다 공부하다 보면 앞부분이 미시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미시는 열심히 해요. 그럼 뒤로 갈수록 좀 느슨해지게 되죠. 그러면 안 돼요. 오히려 거시국제 쪽을 더 효율적으로 학습해야 된다. 왜? 분량이 작고 하지만 문제는 미시와 못지않게 50% 정도 출제가 되니까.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객관식 수험 경제학 강의를 하면서 보면은 미시경제학 쪽이 좀 어렵게 나옵니다. 거시국제 쪽이 좀 쉬운 문제들이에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거시국제 쪽의 문제들은 객관적으로 볼 때도 좀 쉬운 난도고요. 미시 쪽이 계산 문제도 그렇고 좀 고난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여러모로 봤을 때 거시국제 쪽을 더 치중을 하셔야 됩니다. 미시보다는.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수업하면서 어디가 더 많이 이제 빈출될 것이냐. 제가 뭐 100% 출제된다. 이거는 확실하게 출제된다. 100%는 무조건 나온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5개 이론 정도 있습니다. 5개 이론. 100% 나온다. 이건 오픈북 시험이죠. 요 이론 출제하겠다 하고 출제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게 한 5개 이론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50% 이상 출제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50% 이상은 한 2년에 한 번은 나오더라. 2년에 한 번은 나오더라. 그런 거죠. 그건 이 수험, 이 강사의 능력이죠. 그게 강사의 능력. 여러분들이 학원에 와서 강사들한테, 교수들한테 수업 경제학 강의 듣는 이유가 뭡니까? 정보를 알아. 물론 내용을 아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이론이 출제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전달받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거는 각 강사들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제가 100% 출제되는 이론, 50% 이상은 한 2년 만에 한 번은 나오더라. 2년, 그럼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요거는 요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경제학은 계산 문제 정복이 관건입니다. 경제학 고득점으로 가는 길은 계산 문제 정복입니다. 최근에 이제 그 시험 제도가 바뀐 뒤에 보니까 옛날에는 계산 문제가 더 많이 나왔어요. 옛날에서는. 근데 시험 제도가 바뀐 이후에 1차, 2차 시험으로 바뀐 뒤에는 조금 적응하는 기간이 있어서 계산 문제가 좀 덜 나왔지만은 앞으로는 50% 이상 출제됩니다. 그러니까 12문제 이상 계산 문제가 나옵니다. 얘는 확실시 됩니다. 객관식 경제학 수험 경향입니다. 계산 문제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다른 경제학 시험에는 계산 문제가 50% 이상 출제가 돼요. 우리 7급도 이제 앞으로는 내년에도 그렇고 이제 앞으로는 계속 계산 문제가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계산 문제를 정복 못하면 저득점, 뭐 50점, 60점, 40점 이렇게 되고요. 계산 문제가 잘 대비된 분은 80점, 90점 이렇게 고득점, 그러니까 확 갈립니다. 제가 과거에 수험생들 다 모니터링 해보니까 그래요. 계산 문제가 잘 된 분은 고득점이에요. 그냥 80점, 90점 되라. 근데 계산 문제가 안 되는 분은 40점, 50점, 60점. 경제학을 40점, 50점, 60점 따버리면 합격은 어렵습니다. 다른 과목들 아무리 잘 친다 하더라도 경제학이 뭐 50점 정도밖에 못 받았다. 그러면 불합격입니다. 경제학은 반드시 80점 이상을 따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계산 문제 이런 거 하고 요거 합쳐 가지고요. 제가 100% 출제된다. 요는 50% 이상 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중요한 이론이다. 이건 계산 문제. 요거 합쳐 가지고요. 우리 25문제 중에 23문제 이상 출제됩니다. 23문제 이상입니다. 확실합니다. 23문제 이상. 가면 물론 한두 문제는 여기에서 안 나올 수 있습니다. 한두 문제 정도는 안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거는 뭐 제끼면 되죠. 그죠? 여기서 23문제 이상 출제되니까 여기서 뭐 3문제 정도는 틀린다 하더라도 20문제는 충분히 맞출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고득점이죠. 네.
그래서 요게 뭐 강사의 능력인데 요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그때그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계산 문제는 여러분들이 뭐 어떤 계산 문제든 요거 나올 때마다 철저히 해부하고 이해하고, 또 계산 문제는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 물론 이제 5초 만에, 10초 만에 걸리는 계산 문제도 있지만 한 2분, 3분이 걸리는 계산 문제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시간 배분을 잘해가 전체 평균적으로 1분 안에 계산 문제를 풀어내야 되거든. 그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숙달만이 지름길입니다. 숙달만이. 그래서 계산 문제 같은 거 하고, 제가 이 어느 순환에 이제 할지 몰라도요, 저는 수식 계산 문제만 따로 총정리를 또 해드립니다. 그 4순환에 할지 3순환에 할지 아니면 특강으로 할지, 순환과 제외하여 특강으로 할지 모르겠지만, 아직 결정은 안 냈지만 제가 분명히 계산 문제만 따로 완전히 총정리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 계산 문제 총정리 특강, 계산 문제 하고 총정리를 또 해드립니다. 그만큼 계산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올라갔나? 요거를 따로 해드립니다. 순환에 포함시켜서 해드릴지 몰라도, 아니면 따로 특강을 만들어서 해드릴지 몰라도 반드시 하게 됩니다. 올해도 했습니다. 올해도 해서 우리 수험생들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계산 문제 좀 어렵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곤란을 겪는 분들한테 그 자료, 그것도 프린트로 나눠드리거든요. 그 계산 문제 우리 경제학 원론에서 계산 문제 나올 수 있는 유형이 한 40가지 됩니다. 그 40가지 정도의 유형으로, 요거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푼다, 어떻게 푼다, 어떻게 접근한다, 이렇게. 또 물론 우리가 1순환, 2순환, 3순환, 4순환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범위별로, 진도별로 계산 문제 나오면 이렇게 푼다, 저렇게 다 공부했지만 그걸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시험에 임박했을 때 계산 문제만 착 모은 자료를 가지고 또 공부하는 겁니다. 그만큼 자꾸 반복하고 내 몸에 완전히 들어오도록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건 꼭 제가 약속해 드립니다. 계산 문제 총정리 특강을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아무리 그 초급자, 입문자, 초급자라더라도 우리 학원에 1순환, 5순환까지, 1순환에서 5순환까지 쭉 이렇게 꾸준하게, 그 뭐 1년도 안 되잖아요. 그죠? 1년도 안 되니까, 그 기간 때문에 뭐 억지로라도 그 순환에 따라서 따라 쭉 오시면 틀림없이 여러분 내년에 경제학 시험 보고 고득점을 딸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예. 다 또 과거에 또 그렇게 해왔고요. 여러 수험생들이. 예. 자, 그러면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경제학 개강은 저는 우리 경제학은 12월 6일, 12월 달부터 개강을 합니다. 참고를 하시고 12월 이제 1순환이죠. 1순환 12월, 1월 이렇게 이제 1순환 들어갑니다. 그리고 경제학 공부하시다가 뭐 질문 사항이 있으면 여기 또 우리 제 메일이 있습니다. 뭐 메일로 하시든지 아니면 뭐 또 제가 수업할 때는 제 전화번호를 알려드려서 카톡으로 질문하도록 이렇게 권유를 합니다. 그렇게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약간 아주 자세하게는 말씀을 못 드렸지만 전체 큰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또한 경제학의 효율적 학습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드렸습니다. 그 외에 또 다른 내용들은, 자세한 내용들은 우리 수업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또 제가 또 설명드릴 겁니다. 야간 여러분 이제 앞으로 7급 준비를 하시는 수험생들한테 여하튼 이 가장 어려운 과목인 경제학 학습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이 많으실 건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